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공정입니다. 공동체 운영의 가장 큰 원리는 공정함에 있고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해서 균형을 맞춰줘야 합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말 신념, 소신입니다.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 극복 과정에서 가장 큰 희생을 치른 게 바로 자영업자 소상공인입니다. 국가가 할 방역 업무를 개인이 분담을 했기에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우리 공동체, 우리 국민의 이름으로 당연히 국가가 보상이 필요합니다. 먼저 추가적인 피해가 최소화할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합니다. 소급 적용과 관련해 당연히 법을 통해 보상하는 게 맞습니다만 법이 없더라도 헌법으로 보장하는 게 맞습니다. 법 개정도 민주당 원내에서 추진한다고 하시니까 소급하는 문제도 진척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채무조정입니다. 저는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해야 될 시급한 일이 채무조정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엄청난 채무가 발생했고 이 일로 극단적 선택을 하신 분도 계시고 파산 위기에 계신 분도 있습니다. 신속한 채무 감면, 탕감 제도가 도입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지원의 방식입니다. 지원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소실보상처럼 직접적인 현금 지원도 있지만 고정비, 인건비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출 지원이 필요합니다. 매출을 올려줘야 경제 순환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역화폐, 인천의 이음카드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을 대폭 늘리고 골목 상권을 위해 쓰여지게 해야 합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과 마찬가지로 우리 국민들도 함께 고통받았기에 국민에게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이를 소상공인 지역 상권의 매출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도 우리가 고려해봐야 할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철수 후보님이 모두에게 지원했더니 소고기 사 먹더라 라는 말을 듣고 제가 가슴이 찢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소고기 사 먹는 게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10대 경제대국이 됐다는데 먹고 싶은 거는 그게 소고기든 닭고기든 충분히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원금이 생겼을 때 겨우 소고기를 사 먹는다. 이건 사실 우리 정치인들이 반성해야 될 일이지. 왜 소고기 사 먹게 해주냐? 그건 낭비다. 이런 마인드 자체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이 서러운 환경을 함께 벗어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